감고당길 골목으로 쭉 올라가면 솟을대문이 눈에 띈다. 안국동 팔 번지 바로 윤보선 전 대통령 집이다. 천팔백칠십 년에 이 집은 당대 세도가 민영주가 살았다. 민영주의 할아버지 민치우는 흥선대원군의 장인인 민치구의 동생이다. 민영주는 십여 년 동안 방방곡곡을 다니며 떡과 장을 파는 장사꾼이었다. 민영주는 부자나 식당을 하는 사람들에게 돈을 뜯거나 공짜로 밥을 먹고 도망치곤 했다. 그는 밤이 되면 그의 패거리를 데리고 국밥집을 에워싸고 수십 그릇을 단숨에 먹어치웠다. 그러고는 돈 한 푼 주지 않은 채 도망치곤 하였다. 이렇게 몇 차례 하고 나면 그 국밥집은 망하고 말았다. 이범진은 그 소문을 듣고 더럽고 유치한 도둑놈들, 내가 단단히 그 버릇을 고쳐주어야겠다 하고 민영주가 자주 나타나는 골목을 서성거렸다. 이범진은 당시 한성부 판윤 오늘날의 서울시장으로 민영주와는 비교할 수 없는 고위 관료이자 존경받는 인물이었다. 드디어 이범진이 민영주와 마주쳤다. 민영주는 그가 누군지도 모르고 또 전날처럼 국밥집을 거덜내고 말았다. 이범진이 부직갱이를 들고 그들을 치려하였다. 민영주는 다급한 나머지 아버지 하고 소리치며 살려달라고 애원했다. 민영주는 존경받는 원로 대신인 이범진을 아버지라 부름으로써 위기를 모면하려 했다. 이범진은 황당했지만 명성황후의 친족인 그를 매몰차게 대할 수 없어 결국 그를 놓아주었다. 민영주는 먼 친척이었던 민자영이 왕비가 되자 물 만난 듯 불법을 저질러 돈을 긁어모으기 시작했다. 그는 당대 민씨 척족 중에서도 가장 탐욕스러운 인물 중 한 명으로 꼽혔다. 구한말의 학자 황현은 당시 민씨 일가의 탐욕과 부패를 다음과 같이 기록했다. 사람들은 민씨 가운데 세 사람을 도둑으로 지목했다. 서울의 민영주, 관동의 민두호, 영남의 민형식이 바로 그들이다. 이 가운데 민영주는 민씨 정권의 핵심으로서 각종 이권에 개입하고 뇌물을 받는 등 부정부패의 중심에 있었다. 서울의 도둑놈 민영주는 유생 시절부터 서울의 부자들과 서울 근교의 주요 나루인 한강, 서강, 마포나루 등에서 부자 상인들의 재물을 빼앗았다. 사람들은 흉악한 그를 민망난이라고 불렀다. 망나니는 칼춤을 추며 목을 베는 사형수로 그가 얼마나 악하고 천하게 행동했는지 알 수 있는 말이다. 이런 그를 사람들은 무시하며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온갖 악행으로 돈을 모은 민영주는 천팔백칠십 년 궁궐 같은 집을 지었다. 당시 사대부들은 집을 지을 때 구십구 칸을 넘지 않아야 했다. 고종이 이 소문을 듣고 질책 섞인 말투로 물었다. 궁궐을 짓는 것이냐? 그러자 민영주는 절을 짓고 있습니다. 라고 얼버무렸다. 고종은 민영주의 뻔뻔하면서도 재치 있는 답변에 그저 웃어넘겼다.
그 후부터 사람들은 절을 짓는다는 민영주를 민부처라고 비꼬아 불렀다. 고종이 다 지은 집에 가보니 정말 어마어마한 큰 집이었다. 집은 무려 삼백칠십오 칸이나 되었다. 민영주는 과거에 급제하기 위해 과거시험이 있을 때마다 하인들을 시험장 곳곳에 풀어 돈으로 유생들의 모범 답안을 사들였다. 그는 사들인 수많은 시건 중에서 가장 문장이 뛰어난 것을 골라 자신의 이름으로 제출했다. 당시 시험관은 제출된 답안지가 아주 훌륭했지만 그 답안지가 무식쟁이로 소문난 민영주라는 것을 알고는 낙방시켰다. 민영주의 원망은 날로 깊어 더욱 난폭하게 변했다. 이때 같은 민씨 친척이었던 민영휘가 고종에게 그를 합격시켜야 더 이상 난폭해지지 않는다고 말했다. 고종은 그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이며 정해년 천팔백팔십칠 년 과거시험 때 그를 발탁하였다. 그 후 민영주는 천팔백구십이 년 십이월에 이조참의를 지냈고 천팔백구십삼 년 오월에는 성균관 대사성까지 올랐다. 하지만 못된 버릇은 고치지 못했고 고종도 그에게 엄한 벌을 내리지 못했다. 천팔백구십사 년 유월 하순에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하고 김홍집의 친일정권과 대원군이 전면에 나서자 서울의 도둑놈 민영주는 양주로, 춘천 유수 민두호는 진령군과 함께 충주로 도망갔다. 그런데 천팔백구십오 년 러시아의 힘이 강함을 안 고종과 명성황후는 친일파를 멀리하고 명성황후의 먼 친척인 민영준, 민영주, 민형식, 조병갑, 민응식 외 이백육십 명을 사면했다. 민영주는 욕심이 끝이 없었다. 천팔백구십구 년 국가 땅인 인천 월미도 개척권을 일본인에게 팔아먹었다가 발각되었다. 이 사건으로 주동자였던 민영주는 아들과 함께 귀양을 갔다.